안녕하십니까, 왕대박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상면 세월리에 나왔습니다. 세월리. <laughs> 예, 세월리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히 여기 오늘 찍을 집은 지방도에서도 상당히 가깝고, 여기는 또 세월 초등학교가 또 근거리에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 뭐 초등학교 자녀분이 계신 분들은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동곤지암 IC도 가깝고 남양평 IC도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장거리 간다거나 이럴 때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오늘 찍을 집은 공실이에요. 이사 가셨습니다. 그래서 입주는 언제든지 가능하고 집이 상당히 예쁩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오늘 찍을 집이 땅이 좀 커요. <laughs> 이게 219평입니다. 219평. 그리고 주차 박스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제 뭐 자동으로 뭐 개폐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옹벽으로 이렇게 쫙 돼 있고, 여기 주차 공간은 한 3대 정도는 가능한데, 저 같으면은 여기 한 2대 되고, 요쪽에는 뭐 다른 용도로 사용했으면 합니다. 여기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쭉 올라갑니다. 아유, 근데 주차장이 상당히 넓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돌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 집은 이제 또 끝집이라 상당히 프라이빗해요. 프라이빗합니다. 그리고 여러 개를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생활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여기도 뭐 데크도 이렇게 크게 쫙 뺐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또 이렇게 또 지인분들 오시면 또 놀게끔 또 이런 식으로 또 다 만들어 놓으셨고, 그냥 손길을 상당히 많이 간 집이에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해 놓으셔가지고, 이런 데서 뭐 휴식하긴 좋죠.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이 이렇습니다. 끝집이기 때문에 좀 상당히 프라이빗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방이 펑 뚫려 가지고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데크도 뭐 널찍하게 뽑아 놓으셔 가지고 그냥 시원시원합니다. 이쪽 쭉 가게 되면은 이쪽 이렇게 이제 정원, 그러니까 뭐 아유 나는 뭐 풀 뽑기 싫어, 잔디 관리하기 싫어, 그런 분들한테는 좋으리라 봅니다. 여기가 이제 정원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끝집이기 때문에 상당히 프라이빗해요. 이런 식으로.
이게 219평이다 보니까 상당히 넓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끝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넓죠? <laughs> 넓어. 그리고 이 집이 참 좋은 게 구석구석 그 손길이 상당히 많이 간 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그 실생활하는데 편하게 돼 있어요. 동선이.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또 뒷공간이 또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외장도 아유 아직 뭐 쨍쨍해요. 이런 식으로. 여기 뭐 조그만 또 창고도 두고 이런 식으로. 여기 또 뭐 <laughs> 골프도 또 연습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해 놓으셨고, 요게 뭐냐면은 우리 그 주방에서 나왔을 때 다용도실도 따로 있는데 요 또 이렇게 또 썬룸처럼 이렇게 또 꾸며 놓으셨어요. 하여튼 손길이 상당히 많이 간 집입니다, 이 집이. 그리고 아직 뭐 외장은 쨍쨍해요. 그리고 일단 아유 그냥 시원합니다, 여기. <laughs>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넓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고 공실이기 때문에 아우 나는 이사 날짜가 좀 급해 그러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으리라 봅니다. 그러니까 뭐 지인분들 놀러 오셨어도 상당히 그 재밌게 놀 수 있게끔 구석구석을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런 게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기 전에 제가 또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고 안으로 한번 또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토지 면적이 219평입니다. 거기에 이제 도로 지분이 24평 포함되어 있고, 이게 건평은 67평이에요. 거기에 이제 차고가 13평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뼈대는 ALC 구조입니다. 습도에 좋은. 그리고 준공은 2017년 1월에 준공 났고, 여기 방 3개에 화장실 3 구조입니다. 근데 방 3개가 상당히 큽니다. <laughs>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가 이 집 진짜 멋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지하수고 정화조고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실내 인테리어가 예쁜 집을 한번 안으로 한번 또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거실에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또 폴딩 도어로 딱 이렇게 썬룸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요런 걸 만들어 놓게 되면은 뭐 단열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내 실생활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면은 자, 이렇게 전실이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 왼쪽에는 뭐 보통 뭐 신발장이 있고, 그리고 미닫이를 열고 들어가면은 맞이하는 게 거실입니다. 아, 거실 사이즈 좋죠. 그냥 여기 들어오니까 시원합니다. 그냥. <laughs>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거실이 이런 식으로 널따디해요. 뭐 바닥도 뭐 좋고 이런 데 보게 되면 깔끔해요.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얼룩지거나 뭐 누수된 흔적 없이 상당히 깔끔해요. 그리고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넓어요. 그리고 요게 그 썬룸. 근데 이 썬룸이 작지가 않아요. 크게 뺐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걸 이제 그 폴딩 도어를 싹 열게 되면은 맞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 알아. 여기 또 조그만 난로도 갖다 놓으셨네. <laughs> 벽난로도. <laughs> 하여튼간 뭔가가 좀 이렇게 손길이 상당히 많이 간 집입니다. 이 집이에요. 상당히 예뻐요. 집이. 이렇게 해서 거실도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주방이 나옵니다. 근데 이 주방이 아주 예뻐요. 멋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주방입니다. 주방 예쁘죠? 이런 식으로 나와요. <laughs> 그런데 보면 뭐, 아유, 그냥 깔끔해요. 그냥 얼룩지거나 뭐 누수되는 적 하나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런데 보면 상부장, 하부장이 다 있어가지고 수납 공간도 꽤 많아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못 떨어지죠? 이 집 상당히 그 뭐랄까 안으로 들어오면요, 상당히 좀 뭔가 산뜻하면서 기분이 좋네요. 딱 들어오는 순간. 그리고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이런 식의 다용도실도 이렇게 다 돼 있고. 그런데 보면 깔끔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뭐 물이 끼낀 거 하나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또 하나의 공간. 이렇게 어라. 바베큐통도 있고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손길이 많이 갔어요, 이 집이. 그러니까 뭐 지인분들이 놀러 오셔도 뭐 넉넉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이건 또 뭐냐. 아이고.
<laughs> 예쁘네. 요렇게 가게 되면은 1층에는 이제 방 하나, 화장실 둘 구조입니다. 이게 주 침실입니다. 아이고, 넓죠. <laughs> 이 집이 참 구조가 좋아요. 방 세 개가 다 큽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 깔끔하잖아요. 깔끔하고 뭔가 좀 이렇게 산뜻한 느낌? 이렇게 찍으면서도 상당히 뭐가 뽀송뽀송합니다. 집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게 되면은 하여튼 손길이 많이 간 집이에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 파우더룸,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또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 놓으셨고 깔끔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 여기 이제 안방에 있는 화장실, 화장실 사이즈도 괜찮잖아요. 이런 데 보면 깔끔하고 얼룩지거나 물이끼 하나 없죠. 깨끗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게스트 화장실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거실이 <laughs> 그냥 시원합니다. 시원해. 이쪽이 이제 게스트 화장실. 어라, 여 화장실도 크다. 이렇게 보게 되면 깔끔해요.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깔끔하죠. 터구리도 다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물 튈 일 없이 깔끔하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이 이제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은 2층이 나옵니다. 2층도 상당히 못 떨어져요. 이런 데도 꼼꼼하잖아요. 미끄러지지 말라고 또 이렇게 발판을 또 덧댔어요. <laughs> 이게 2층 거실입니다. 이 집 희한하게 잘 뺐어요. 잘 뺐어. 이게 거실이에요. 2층 거실. 넓죠? 넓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2층에 방 하나. 깔끔하죠. 그리고 방 사이즈도 좋고, 붙박이장 다 돼 있고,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바라보는 전망 그냥 시원합니다. 남양터에 그냥 따뜻하죠, 여기가 햇살이. <laughs> 깨끗해. 정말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근데 2층 거실이 의외로 크게 잘 빠졌네요. 이런 식으로. 그거 보면 깔끔하잖아요. 깔끔해. 그리고 이쪽이 방 또 하나가 있어요.
어라, 이 방도 커. <laughs> 아따, 방 크네요. 이 방도. 이런 식으로 깔끔하잖아요. 뭐 갤러리 창도 뭐 뽑아 놓으셔가지고 그냥 시원시원합니다. 그냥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렇게 나옵니다. 끝집이라 또 되게 프라이빗해요. 프라이빗하고 뭔가가 이렇게 풍광도 즐길 수 있고 상당히 좋아요. 이 방도 크네. <laughs> 그리고 이쪽이 이제 2층 화장실. 여기가 2층 화장실입니다. 아, 여기도 깨끗해. 이런 식으로 그냥 뭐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또 큰 또 베란다가 있어요. 아, 여기도 좋아요. 여기 전망은 진짜 시원합니다. 이런 데 보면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있잖아요. 방수를 잘 받는다. 근데 방수도 그냥 반질반질해요. 반질반질해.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뭐 시원하죠? <laughs> 저희가 바로 지방도예요. 지방도에서 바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접근성도 상당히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생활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이 사이즈가 꽤 넓어요. 올라온 김에 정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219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정원 사이즈나 그런 게 상당히 넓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뭐 지인분이 오셔도 아유, 끄떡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전망 좋네요. 남향터로 그냥 촥 뻥 뚫려가지고 아이고, 그냥 시원합니다. 그러면 거실하고 주방 한번 더 보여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 진짜 멋들어집니다. <laughs> 근데 2층 거실이 크네요. 이거 진짜 여기 구조 잘 뺐습니다. 거실. 거실도 뭐 이 정도면 뭐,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저렇게 썬룸까지 쭉 뽑아 놓으셔가지고, 상당히 넓어 보여요. 그리고 저 주방도 이렇게 딱 분리돼 있고, 근데 이 주방이, 이거 상당히 예쁩니다. 찍으면서도 뭔가가, 예뻐요, 예뻐. 뭔가 잘 어우러졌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집, 진짜 의외네, 의외로. 의외로 상당히 예쁩니다, 집이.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이고, 이게 진짜 관리를 참 꼼꼼하게 잘 하셨네요. 그리고 일단 이 주인분들의 그 손길을 많이 느꼈어요. 썬룸이나 저렇게 또 지인분들 놀러 왔을 때 즐겁게 놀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놓으셨고, 일단은 방 3개가 다 큼지막큼지막했고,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이 너무 멋있네요. <laughs> 그리고 저기 베란다, 2층 베란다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정말 시원했습니다. 오늘 이 집이 그 주변 시세보다 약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그런 또 큰 메리트도 있어요. 오늘의 이 집 매매가는 6억 8천입니다. 6억 8천. 이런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이상 왕대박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